약간 치골 드러내면서 이러면서 눈썹을 하나 올려.
<laughs> 이렇게 해서 진짜 약간 치명적인 척 이렇게 해서.
어, 이렇게.
야, 야자수 머리 엄청 이쁘네.
만져봐요.
좀 냄새 날 것 같은데?
오늘 촬영한다고 감고 왔단 말이에요. 오랜만에.
오늘 뭐야? 털이 엄청 빠지는데?
귀엽지?
너무 이뻐. 천사 같아.
천사 같아?
오늘도 토크야.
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?
썸남 썸녀인데 정이 뚝 떨어지는 인스타 게시글에 대한 토크야.
아니, 정이 증발할 정도. 정증발.
정증발 feed talking about을 해볼 거야.
재밌겠네요.
어.
첫 번째는 내가 생각했을 때 글 써서 올렸는데 맞춤법 틀릴 때.
응. 응. 빨리 나아라 이랬는데 나에다가 히읗 붙여준 게 있잖아.
<laughs>
그거는 좀 정님이 좀 떨어질 만해.
막 어떻게 어떠해를 구분을 못하는 사람. 아, 지금 배고픈데 어떠해 가지? 약간 이런 이런 사람.
많은 사람들도 헷갈려하는 맞춤법이 있기도 하지만 응. 이걸 틀린다고? 약간 이런 거 있잖아.
친구 사진 보면 얘는 음식을 무슨 괴걸스럽게 먹냐? 이렇게 올렸는데
진짜 유독 싫어하는 게 있어. 틀리면 싫어하는 거. 안 있잖아. 안, 니은이랑 니은 히읗 받침.
안? 어, 완전 기본적인 거 모르면 음,
그거나 그리고 뭐, 어, 높낮이가 낮다. 약간 이런 거는 아, 저거 뭐지 싶지.
썸남 썼는데 틀리고 하면은 좀 음, 말은 못하겠고, 그치?
고쳐주고 싶은데 아 뭔가 어 맞아 말 못하겠고
말하면 민망해질 것 같고, 그렇다고 안 말하자니 내가 불편해.
계속 이러고 어
어, 내가 불편해. 그런 거랑
근데 난 그거보다 더 싫은 게 있어.
뭐?
허세가 좀 싫은 것 같아. 어, 허세샷 진짜 제일 많잖아.
인스타그램으로.
내 친구는 나한테 내가 그때 아빠 시계 차고 나갔었는데 <laughs> 시계 잠깐 시계를 잠깐 빌려달라고 운동하는데 나시 입고 이렇게 어깨 힘줘가지고 엘리베이터에서 선 찍어 올린 거야.
너네 아빠 시계를 <laughs> 정말 별로다게.
우리 아빠 시계야.
그거랑 제일 대표적인 게 약간 그 자기 가지고 있는 차 자랑, 뭐 또 돈 자랑 이런 거 있잖아. 그것도 걔네들은 또 은 팔찌 이런 거 잘 안 차.
맞아 금팔찌.
금 팔찌. 그것도 순금 아니면 십팔 캐럿.
맞아 맞아
그치. 얘도 이해를 잘 못해. 얘도 이해를 잘 못하는데
막 카페 사진 찍었는데 막 아우디 키 이런 거 그런 거.
어, 은근슬쩍 나와 있고 그런 거.
음, 나는 그런 거 괜찮아. 아우, 썸남이 아우디 끌고 다니면 난 좋지. 남의 거 들고 와서 이렇게 하면은 뭐 하는 짓거린가 하겠지만 지 거 지가 올리겠다는데 뭐.
음, 그치. 남의 거면 한심해 보이지.
어.
그런 허세 말고 그런 것도 있잖아. 몸 사진을 계속 계속 올리는 사람들 있잖아. 아 근데 몸이 좋고 그게 직업이고 그거로 인해서 뭔가를 얻는 사람이면 괜찮은데 얻는 것도 없이 그러는 사람은 아니 미안해.
사진 내 얘기하는 거야? 어?
넌 남자친구잖아.
어, 알았어, 알았어.
괜찮은데 썸남이었으면 안 사귀었지 너랑.
그랬어?
어.
너무
만약에 내 썸녀인데 노출 사진, 그 가슴 강조한 그런 걸 엄청 올리는 피드가 싹 다 그런.
응. 아, 인스타에 그런 사진 많지. 아, 하긴 나도 진짜 어떤 남자가 자기 몸 자랑하려고 막 인스타에 몸 깨벗은 사진 올리고 왜, 왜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 그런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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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나, 나 한 장밖에 없어, 나는.
<laughs> 아, 나 안 물어봤는데?
나 한 장밖에 없어.
직업이 뭐 운동하는 사람들이야.
어
뭐 그런 사람 body check하고 이런 거 올릴 수 있는데 어쩌다 한번 했는데 이제 이렇게 해서 찍는다든지.
맞아. 어? 아니면 이렇게 약간 치골 드러내면서
<laughs>
이러면서 눈썹을 하나 올려.
이렇게 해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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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약간 치명적인 척 이렇게 해서.
이렇게, 어, 이렇게.
나 그리고 그런 것도 싫어. 직장 동료나 사회생활 하면서 스트레스 받잖아. 그런 거를 막 쌍욕으로 올리는 사람들이 있어.
근데 그런 애들은 또 글조차도 안 지워.
나의 썸남이 그런 게시글에다가 막 엄청 욕을 막 써놔.
만나서 욕은 뭐 그냥 한 번씩 쓸 수도 있잖아.
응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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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그런 게시글에다가 굳이 정이 떨어질 만하지.
음, 난 그건, 응.
그리고 막 감성글 같은 거를 싸이월드 그 다이어리 수준으로.
아, 아예 감성에 미쳐버린 거지. 빠져가지고 판도라의 상자를 다시 만들고 있는 중인 사람들.
그 수준. 어, 맞아, 맞아.
나중에 꺼내오면 어우 내가 왜 이랬지? 약간 이런 것처럼.
오늘도 사람들한테 밝은 척 연기하느라 많이 힘들었다. 수고했다, 내 자신. 약간 이런 거.
어, 아, 맞아. 아.
난 진짜 얘가 멀쩡하고 괜찮은 사람이라 생각했었는데 술 먹고서는 새벽에 막 감성글 막 쭉 썼다가 막 어,
인생 열심히 살아야겠다. 인생 더럽다. 내 어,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.
어,
막 이러면서 막
진짜 죽고 싶다 막 이렇게 써놓고 그러놓고서는 좀 있으면은 글 삭제돼 있어.
어, 맞아, 맞아. 막
근데 그런 사람들 실제로 만나잖아?
깨어나기 싫다.
야, 보고 싶었어!
어, <laughs> 맞아.
이러고 뭔지 알지? 이렇게.
아, 우리 놀자, 놀자 이러면서.
야, 놀자 놀자 이렇게 하고 또 집에 들어가면 아, 죽고 싶다. 사람들을 많이 만나도 내 마음은 항상 허해. 이런 거 있잖아.
썸 타고 있는데 같이 만났다가 집 들어가서 또 그런 걸 올리면 오해한다고. 왜 이러는 거지?
내가 내가 잘못했나?
내가 잘못했나? 어, 약간 그런 거.
정님이 아예 툭 떨어지지. 어.
그리고 약간 썸남, 저한테는 썸남이 일상을 그냥 아예 생중계 해버리는 사람.
아, <laughs> 인스타 스트리머?
약간 <laughs> 맨날, 맨날 라이브 켜고.
보는 사람 두 명인데?
어, 보는 사람 두 명인데.
<laughs>
진짜 이십사 시간 거의 삼십 분이나 한 시간 간격으로 자기 계속 스토리 올리는 애들 있잖아. 자기가 하면 되지 왜 그걸 계속 올려서 보여주는지 모르겠어. 일하고 막 그런 것까지 다 찍어 올리면은 난 진짜 그런 건 별로일 것 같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보지 않고 좀 약간 신비롭게 남겨놓고 싶은 그런 것도 있는데
뭐 해요? 라고 물어보기도 전에 인스타로 다 알고 있어.
이미 알아. 그치? 그거 좀 애매하다고.
어, 약간 애매해.
어, 썸 타는 그런 입장에서 옳지 않아.
어, 맞아.
옳지 않아.
그리고 막 술부심 자랑하는 거.
술이 없으면 잠을 못 자는 척. 뭔지 알지?
어!
아!
전등 사진 하나 찍어요. 잠이 안 온다. 술 마실 사람.
술을 항상 먹어야 잠이 든다는 뉘앙스를 항상 풍기는 사람들.
오. 그래서 맨날 술 먹을 사람은 구하고.
진짜 맨날 맨날 보면 맨날 술자리. 그거 우리 얘긴데? <laughs>
아, 그럼 우리, 우리에 대해서 얘기해보자. 너 나한테 정 떨어진 적 있을 거 아니야? 난 너한테 있어.
뭐?
어? 제주도 놀러 갔을 때 우리 막 이쁜 사진 엄청 많이 찍었잖아. 막 근데 원조 왔을 때 너 싸우고 집 들어갔잖아. 그리고서 나랑 연락도 안 한 거 알지? 근데 그러면서 사진 다 포토샵하고 있었어. <laughs> 그 와중에.
나도 있어. 내가 지금까지 이거 말 안 했는데 인스타 팔로우 왜 다 해놨냐? 여자 연예인들? 엄청 많더라? 근데 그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. 남자 연예인은 아무도 없고 다 여자 연예인이야. 그래가지고 와, 이거 미쳤나. <laughs>
다는 아닌데 분명히.
기회를 줄게. 누구 좋아하는데?
신민아, 소지, 이성경.
신민아? 엄청 많잖아.
없다며!
이렇게 얘기해 보니까 싫은 게 정해져 있는 것 같아.
응. 응. 케바케인 것 같아.
맞아. 사람마다 다른 거고.
응.
그래서 좀 썸 탈 때는 인스타그램도 약간 신경 써서 원래 하지 않아요?
은근슬쩍 어필하는 느낌으로 그런 정도는 괜찮은데 너무 선이 넘는 거는 조금 그렇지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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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진짜 이거 에스엔에스 무서운 거야, <laughs> 그치?
무섭더라. <laughs> 헤어지게 만들겠더라.
그러니까 너무 무서워 이거 진짜.
그러니까 뭐든지 적당히.
왜냐면은 어, 나 적당히 하고 있어.
적당히 해? 너? 너 말이야.
아, 알았어.
적당히 해? <laughs>
야, 야자수머리 엄청 이쁘네. 아, 걸레짝 같다.
요즘 제
김유아 거꾸로 세워가지고. 아, 아, 아. <laughs>